오늘 온 친구들 가운데 하늘빛 프로젝트 장학생들이 있나요?
네. 그럼요.
선한 가치들을 가진 브랜드들이 참 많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고요.
그럼 지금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세요?
아, 교회는 아직.
교회는 안 다니시는데.
네.
와.
그러니까 받는 것보다 정말 주는 게 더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하늘빛이라고 저는 느꼈기 때문에.
지금 이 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베이직교회 완판녀로서
남은 물품은 당연히 기부하고 판매된 것도 100% 기부를 하려고.
구독자를 여기서 지금 만나는 건가요?
아, 유목민 이야기 최고입니다.
진짜인가요?
진짜로 구독하고 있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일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미디언 김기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위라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범키고요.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라겠습니다. 그럼 큰 박수로 임나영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형 배우 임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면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항상 되뇌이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마련이 돼가지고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와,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하늘빛 프로젝트 단장 맡고 있는 하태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하늘빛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엔터테인먼트에서 저는 일하고 있는데요. 배우분들 홍보를 맡고 있는데 저희가 예배 드리면서 같이 봉사와 선행을 좀 하고 싶다는 분들이 모여서 봉사단이 이루어졌고 삶으로 고백한 내용들을 한번 삶으로 실천해보자 하면서 일일 카페를 열게 됐는데 그것이 저의 첫 회 하늘빛 프로젝트예요. 근데 그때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지금 이렇게 8년째 이어가게 되고 이제 선한 뜻을 가진 분들이 정말 점점 점점 같이 연결되고 계속 확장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이 후원 행사 바자회를 통해서 얻은 수익금으로 여러 기관 교회를 돕는다고 했거든요.
네네.
몇 개 정도 돕고 있나요?
현재는 저희가 6개고요. 그러니까 첫 해에는 의정부에 있는 청소년 쉼터 장학금을 주는 일을 하게 됐는데 저희가 2회, 3회, 4회 되면서 이제 점점 수익금이 감사하게 좀 더 늘어나게 됐어요. 지금 청소년 쉼터들 그룹홈, 보육원, 다리마티스 장애인분들 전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속 연결돼서 도움이 필요한 곳들로 저희 수익금 전액을 좀 흘려보내고 있어요.
뭐 만들어서 파는 거예요?
저희가 직접 만든 거는 요거 키링이랑요.
아, 여러 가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저희가 다 디자인까지 하고요.
근데 이 후원금의 사용처는?
캄보디아 이제 포첸통 마을에 있는 친구들에게 학비와 그리고 신발을 사주는 기금으로 사용될 예정이고요. 포첸통 마을이라는 곳은 이제 마을 중앙에 기차가 다니는 아주 위험 요소가 많은 마을인데요. 그 마을에 그 위험 요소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맨발로 다니고 있어요. 이 크록스 키링 하나면은요, 아이들에게 신발을 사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늘샘교회 전웅재 목사입니다.
하늘빛 프로젝트에 왔는데 하늘샘 교회와 하늘빛 프로젝트 좀 뭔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때는 바야흐로 2015년, 16년 여름이었습니다. 저희가 저희 청소년들과 함께 필리핀의 쓰레기 마을 선교를 갔다 왔어요. 근데 이제 그게 국민일보에 기사로 한번 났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기사를 써주신 기자님이 저희 교회 이야기를 굉장히 관심 있게 봐주시고 같이 믿음의 교제를 나누시던 우리 하태선 대표님과 함께 이런 청소년들을 좀 도우면 좋겠다 그러면서 으쌰으쌰 결성되게 된 게 바로 하늘빛 프로젝트예요. 우리가 조금 선한 영향력을 좀 흘려보내주자 그러면서 시작된 게 하늘빛 프로젝트 1기였습니다.
오늘 온 친구들 가운데 하늘빛 프로젝트 장학생들이 있나요?
그럼요.
여기 혹시 장학금 받아본 친구? 한 명, 두 명, 세 명. 그 친구들이 성장해가지고 지금 다시 여기 와가지고 이 일에 참여하는 거네요. 대표로 한 명 인터뷰할 사람 누구 할래요?
여기요. 안현.
진짜 죄송한데 지금이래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일화입니다. 저는 하늘빛 프로젝트 1회 때부터 이렇게 함께 참여하고 있는데요. 하면 할수록 이렇게 마음을 나누니까 더 많은 풍성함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 1회 때 조금 마음을 나눈 그 친구들이 성장해서 저에게 찾아와서 인사를 하는데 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 함께 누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일단은 제가 장학금을 받던 학생에서 이제는 장학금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하늘빛 프로젝트에 다시 참여하게 돼서 감회가 너무 새롭고요. 저도 어쨌든 이제 받은 사랑이 있으니까 또 그 받은 사랑을 저만 간직하고 있는 게 아니라 보다 많은 아이들에게 흘려줄 수 있다는 사실이 은혜롭고 또 엄청 감사합니다.
로이로이서울 패션 업체인 건가요?
네, 패션 브랜드입니다.
바자회를 위해서 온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은 후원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월드비전이랑 하늘빛에서 후원하고 있는 팀들한테 온전히 전해드리고, 저희는 이제 맨투맨한 티셔츠에 메시지를 담아서 선한 가치를 담아서 전달하고 있고요.
상품 한번 좀 볼 수 있나요?
이렇게 예수님 얼굴도
우리 로이로이 서울의 대표작인가요? 이거네요, 이거.
네, 맞아요. 선글라스 쓴 예수님인데 예수님 슈퍼스타신데 <laughs> 저의 뮤즈 최고의 뮤즈셔가지고 복음을 좀 패셔너블하게 전하고 싶어서.
누군가를 돕는 행사에 함께하는 거잖아요.
네네.
어떠세요?
선한 가치들을 가진 브랜드들이 참 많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고요. 기존의 시장에서는 돈 더 많이 벌려고 또 매출 많이 올리려고 막 혈안이 되어 있는 브랜드들과 다르게 되게 선한 가치를 가지고 좀 자기만의 선한 메시지들을 전하는 브랜드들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든든하고 좀 힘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 네.
유목민 이야기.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누구신데요?
맞네요. 얼굴이 딱.
네네. 아니, 유목민 이야기에서 우리 컨텐츠 나오신 걸 보셨다고.
아,
네네.
그래서 유목민 오셨다고.
이 구독자를 여기서 지금 만나는 건가요?
아, 유목민 이야기 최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는 어떤 일로 오신 거죠?
네, 정말. 아, 저 하늘빛 프로젝트 같이 돕고 바자회 기획이랑 그 사업체, 기업체들 이제 1년에 한 번씩 매년 하늘빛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너무나 선한 마음으로 좋은 흘려보내는 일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가지고 계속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전시도 같이 하는 거구나. 아,
천연 허브향이에요. 그림 있는 것만 사용했어요.
저는 왜 안 뿌려주세요?
아, 예. 이거 천연 허브향이에요. 눈 감으세요. 스킨처럼 쓰시면 되고요. 사무실에 놓고 언제든지 쓰세요.
대표님이신가요?
아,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 행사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대표님의 소개를 통해서 작년부터 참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또 이와 관련돼서 다른 쪽에도 또 비슷한 자선 봉사 비슷한 바자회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세요?
아, 교회는 아직 안 돼요.
교회는 안 다니시는데, 와,
예.
저는 그 고양 열린 청소년 쉼터에서 입소생이었다가 퇴소해서 이렇게 공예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빈이라고 합니다. 자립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배워왔어요, 쉼터에서. 그걸 꾸준히 배워오다가 대표님께서 자립지원 사업을 꾸미준이라는 그 사업체를 만드셔서 거기서 저희가 이제 공예 만든 걸로 이렇게 판매도 하고, 네, 아이들의 자립을 위해서 사업을 해주시는 그런, 어려운 분들을 도와주시고 또 막 자원봉사도 해주시는 거 보고 저도 그 쉼터 퇴소생의 일원으로서 이렇게 지금은 도움을 받는 입장이지만 나중에 저도 저와 같은 아이들을 후원하게 되는 그런 꿈을 가지는 게 목표거든요.
하늘빛 그 하태선 대표님이 저희 쉼터를 이제 찾아주셔가지고 이제 우리 쉼터 아이들을 좀 후원하고자 했었더랬어요. 처음에는 이게 말하자면 이렇게 조그만 강아지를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십자가를 만들고 그랬는데 이것들이 아이들에게 치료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예술 치료로 이렇게 하면서 이 작품들을 이렇게 만드니까 남들이 볼 때는 이거 대단하다 그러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와.
이 시간 속에서 아이들이 성장하고 전문직 여성으로 성장시켜서.
안녕하세요. 저는 월드비전에서 근무하고 있는 홍경은이라고 합니다.
월드비전에서는 여기에 어떤 역할로서 참여하시는 거예요?
저희 역할은 이 그라운드 서울 이 본부장님이 저희 월드비전 후원자세요. 그래서 이 공간을 대여하고 있는 거에 큰 기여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원자님과 하늘빛 프로젝트를 연결해 주는 역할도 하시고 스텝으로도 함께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월드비전 직원이 총 한 30여 명 정도가 자원봉사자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뉴송 처치에서도 왔네요. <laughs> 아, 오늘 공연하러 셀원이 하니까 셀이 다 온 거군요. 야, 그래, 가족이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성남에서 작은 빵집 래미안 제빵소를 운영하고 있는 이주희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거를 함께 참여하게 되셨어요?
네, 보육원에 빵을 조금씩 기부하면서 후원하고 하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지인의 소개로 인해서 이렇게 좋은 바자에 100% 전액을 청소년들이나 또 이웃을 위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취지로 또 저희가 왔고 취지와 저희 남편하고 저와 너무 잘 맞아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늘빛 프로젝트가 앞으로 어떻게 더 확장되기를 바라시는지 바라는 점 한마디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사실 이런 곳이 있다는 걸 모르는 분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있더라고요. 기부나 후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참여하고 싶지만 잘 모르고, 근데 이렇게 더 많은 곳에 알려져서 더 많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받는 것보다 정말 주는 게 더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하늘빛이라고 저는 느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프랑스산 버터네요.
네네네, 맞아요. 다 쌀로 만들었고 건강한 것을 또 좋은 것으로 또 나눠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직교회에서 함께하기 위해서 온 김미래라고 합니다.
지금 이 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베이직교회 완판녀로서 하늘빛의 바자를 계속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 잘생긴 두 청년이 대표님이십니다. 달츠 주스라고 100% 천연 주스인데 판매를 못하고 너무 쑥스러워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좋은 일에 참여를 하시는데 못 팔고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지금 저희가 함께 도와드리고 있는데 다 팔고 이제 한 박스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자원봉사의 개념인 거네요?
네, 저는 volunteer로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원래 아시는 사이예요?
아니요.
아, 원래 모르는 사이인데 와가지고 지금 도와주신 거예요?
네, 오늘 처음 봤습니다. 네.
저는 그 열대 과일 착즙 주스를 수입해서 유통하고 있는 달츠 브랜드의 대표 김대현이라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의 도움으로 완판을 했어요.
네, 맞아요. 네, 완판했습니다. 너무 큰 도움 주셔가지고.
그러면은 큰 손해를 보신 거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laughs>
오늘 좋은 일에 이렇게 다 쓰이는 거라 가지고 누군가 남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헌신과 봉사로 다들 모여 주셔가지고 자기 일이 아닌데도 서로 돕고 돕는 모습에 또 저도 많이 배우고 배워갑니다.
월드비전에 기부하는 거예요? 와.
들몰 길가 홍삼이라는 홍삼 브랜드 운영하고 있는 대표 기른애라고 합니다.
이 재고 남은 거를 지금 다 기부를 하셨어요.
제가 이번에 50박스를 100% 이제 기부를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해왔어요. 근데 남은 물품은 당연히 기부하고 판매된 것도 100% 기부를 하려고. 사실 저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부도 하시고 좋은 일에 동참하신 걸 보면서 좀 감동도 있고 저도 앞으로 이런 선한 일에 저도 좀 앞장서서 도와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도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뭔가 이 재능 기부 또 복음을 알리고 또 뭔가 이 좋은 일을 하는 이런 큰 자선 바자회 이런 것들을 조금 널리 알리고자 참여를 하게 됐고요. 저희 그 하늘빛 프로젝트의 후원사 중에 사람을 살리는 기자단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이제는 소속이 돼 있어서 함께 재능 기부하고 있습니다.
하늘빛 프로젝트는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
아, 저희 삼촌하고 외숙모가 섬기고 있는 교회가 오늘 같이 섬기고 있어서 초대해 주셔가지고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오게 됐습니다.
후원도 하고 공연도 보고.
네. <laughs> 네.
이야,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원래 월드비전 후원을 하고 있는데 월드비전 문자 통해서 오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런 행사가 많이 있으면 자주 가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하늘빛 프로젝트 공연 진행을 맡게 된 MC 김기리,
새신랑 박위입니다.
하늘빛 단장님이랑 이제 같이 아침 예배하면서 친해져가지고 어떻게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왠지 이렇게 또 마음을 주셔서 하게 되지 않았나.
오늘 좀 일찍 오셨잖아요.
네네네.
바자회 하는 그 시간에도 함께 하셨는데 이런 행사들을 보면서 혹시 느낀 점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한 땀 한 땀 진짜 귀하게 만들어진 제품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또 사고 팔고 하면서 어떻게 조금이라도 좀 따뜻한 그 마음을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지 않았나 해서 너무 좋았고.
진짜인가요?
진짜로 구독하고 있었어요. 진짜 제가 그래서 뉴송 친구들이 저 구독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빛 프로젝트 단장 하태선이라고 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누군가의 한 명의 마음이 아니라 각자의 마음이 모두가 이어져서 점이 선이 돼서 하나가 돼서 흘러가는 게 이게 하늘의 빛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공연자분들이 또 너무 감사한 공연을 그 뜻을 잘 담아서 또 진심으로 해주셔서 이렇게 아티스트분들은 공연으로 MC로 각자의 빛들을 꺼내주셨고 또 기업들은 후원 물품들로 해주셨어요. 여기에 어느 하나 소중하지 않은 마음이 없다라는 게 제가 사실 늘 감동하는 이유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모든 마음들이 저희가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고 잘 흘려보낼 수 있도록 그 곳곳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저희가 100% 전해 흘려보낼 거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코미디언 김길입니다. 항상 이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정해져 있잖아요. 굉장히 인기 있는 곳, 돈이 있는 곳, 그런 곳들에 잘 모이는데 이렇게 사랑이 있고 생명이 있는 곳에 사람들이 모인다는 자체가 참 의미 있는 프로젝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또 관심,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위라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8회째 맞이하는 하늘빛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우리는 한 명 한 명은 너무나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부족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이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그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하늘빛 프로젝트를 참여할 때 하나님의 계획하심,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은혜들을 많이 누릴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하늘빛 프로젝트 참여하셔서 우리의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는 아름다운 일에 동참하시기를 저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범키고요. 하늘빛에 벌써 꽤 오랜 시간 거의 처음부터 같이 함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회 소외계층들을 생각하고 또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그런 선한 마음이 모여서 하늘빛이라는 축제이자 이런 무대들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하늘빛 프로젝트에 함께 동참해 주시고요. 이 하늘빛 프로젝트에서 발생한 모든 수익금은 또 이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100% 기부가 되는 그런 또 좋은 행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께 공연도 즐기시고 바자회 같은 다른 행사들 또 전시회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즐기시면서 좋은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니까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